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빠 곰은
뚱뚱해.
엄마 곰은
날씬해. 너 윤주 아빠 뽀뽀 안 해줄 거야?
알았어.
여보! 어?
윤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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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, 여보. 선생님, 우리 남편이랑 애 어떻게 된 거예요?
우선 보호자부터 연락하시고 좀 기다리세요.
우리부터 좀 봐주시면 안 돼요?
응급실도 다 순서가 있습니다. 이쪽만 급한 게 아니라고요.
눈 좀 떠봐, 응? 윤주야. 여보, 여보, 정신 차려. 이봐요, 빨리 좀 와봐요. 여보, 여보.
어! 아, 빨리 나와. 나 늦겠어.
알았어, 나간다고. 유치원 갈 준비 다 됐어? 응. <laughs> 근데 이 아줌마는 왜 이렇게 안 와? 아니, 안 되겠어. 아니, 아줌마를 바꾸든지 해야지.
안녕하세요. 여기 소개소인데요. 그 집 일하는 아줌마가 갑자기 집에 일이 생겼다지 뭐예요. 내일부터 다른 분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네, 알겠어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런 일 많이 해보셨죠?
그럼요. 이 일만 오 년째예요.
아, 그럼 저 애는 잘 보세요. 저 집안일도 일이지만 애 보는 일이 더 중요하잖아요.
아이 문제는 걱정하지 마세요. 처녀적인 유치원 교사로 근무한 적도 있었는걸요, 뭐요.
아유, <laughs> 우리 루루. 음.
저 아내가 처녀적부터 키우던 고양이죠. <laughs> 이 사람이요, 남편 없이 살아도요, 룰 없이 못 살아요.
아, 오늘 당장 짐 가져주실 수 있어요?
그럼요.
이번 아줌마 잘 뽑은 것 같지? 당신 이제 한시름 낫네. <laughs>
두고 봐야 알지 뭐.
당신 그 오늘 책 그만 보면 안 돼?
아휴, 책 보기를 싫어하니 맨날 그 모양이지. 벌써 오 년째 하는 시간 강사짜리 지겹지도 않아?
아이, 당신 또 왜 그래?
당신은 정말 생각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
아, 알았어, 알았다고. 전강사 되면 되잖아, 되면.
어머, 언제 일어나서 이런 걸 다 하셨어요?
야, 이거 완전히 진수성찬이네. 아우, 이거 맛이 아주 기가 막히네요. <laughs>
자, 기차가 들어갑니다. 칙칙폭폭 칙칙폭폭. 우리 민지 어서 입 벌려야지. 아, 옳지.
아,
아유, 예쁘다. 자, 우리 민지 이제 들어가 봐야지.
응, 아줌마 안녕.
그래, 이따 보자.
아유, 이게 수박 참 맛있게 보이네.
짜잔. 귀엽지?
와, 인형이다.
어때? 마음에 들어?
응, 아줌마.
여보세요?
어, 이간호사인데요. 실로 급히 좀 나와주셨으면 해서요.
응급실 당직 있잖아요.
교통사고 환자가 갑자기 여러 명 들이닥치는 바람에 손이 떨려서요.
아, 알았어요.
아, 왜 또?
꼭 실만한 응급콜이야.
아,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그 사람들한테는 생명이 달린 문제인데.
당신 뭘 한다고 그래? 하루에도 몇십 명씩 환자들 만나봐. 그런 소리가 나오나. 아줌마! 지금 거기서 뭐해요? 그때까지만 해도 전 그 여자가 복수를 목적으로 우리 집에 들어왔다는 건 상상도 못했습니다.
저 역시 그렇게 착하고 얌전한 여자가 그런 무서운 일을 저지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.
이 남잔 아내인 저보다도 그 여자 말을 더 믿었습니다. 그 여자 꿰매 빠져서 제 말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. 아줌마, 세면대 위에서 내 다이아 반지 못 봤어요?
못 봤는데요?
아침에 세면대 위에 분명히 빼놨던 것 같은데.
정말이에요. 전 정말 못 봤어요.
그럼 발도 안 달린 반지가 대체 어디 갔던 거예요?
아, 다시 한번 잘 찾아봐. 집에 놔둔 반지가 어딜 가겠어. 안 그래? 이거 당신 반지 아니야?
이상하다. 분명 세면대 위에 빼놨는데.
노크를 했는데 못 들으셨나 봐요. 수건 여기다 놓고 갈게요.
당신 내일 월차지? 우리 모처럼 주말 여행이라도 가는 게 어떨까?
아빠, 아줌마랑 같이 가면 안 돼? 오케이.
이야, 잡았다!
야, 붕어다.
아하, 되게 크지?
모처럼 나왔는데 낚시터가 뭐야, 재미없게.
재미없어도 할 수 없어. 당신 나랑 낚시 한번 가기로 한 약속한 지가 삼 년이 지났잖아. 아니 그렇게 답답하면 방갈로 가서 좀 쉬든가.
오케이.
난 밀린 잠이나 자도야겠어. <laughs> 가자, 루루야. <laughs> 루루야, 루루야, 루루야. 이봐요! 이봐요! 이봐요!
아니 문도 안 잠그고 어떻게 잤나 보네? 몇 시간째 자는 거야? 여보!
여보!
당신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
루루가 죽었어. 루루가 죽었다고!
그게 무슨 소리야? 도대체 당신 왜 그래?
분명히 루루는 죽었어. 그리고 누가 문도 잠궈놨다고.
진정해 여보. 당신 혹시 꿈꾼 거 아니야?
아니라니까! 그 여자 당장 내보내.
아니 무슨 소리야? 갑자기 아줌마를 내보내자니.
그 여자 기분 나빠. 그 여자가 들어오면서부터 자꾸 이상한 일이 생기잖아.
아니 내가 보기엔 일도 잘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 왜 그래?
다 필요 없어! 당장 내보낼 거야. 당장!
여보세요?
아줌마, 나예요. 그동안 수고했어요. 오늘까지만 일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알았어요.
여보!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누가 날 죽이려고 했어.
그게 무슨 소리야?
분명 그 여자야.
그 여자라니?
전에 낚시 갔을 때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랬고 이게 다 그 아줌마 짓이라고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아줌마는 어젯밤에 집에 있었어.
왜 사사건건 당신은 그 여자 편만 들어? 내 말을 왜 안 믿냐고.
짜잔, 짜잔. 우리 윤주 내일 유치원 소풍 가기로 했지? 엄마가 맛있는 김밥 사줄게.
큰일 났어요. 빨리, 빨리 좀 와보세요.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환자가 침대에서 떨어진 것 같아요.
아마도 악몽을 꾸신 모양입니다. 정식적 쇼크를 받을 경우 환각을 보거나 가위에 눌리는 경우가 종종 있죠.
꿈을 꾼 게 아닙니다. 저도 의사입니다. 꿈과 현실도 구별 못하는 사람으로 보이세요? 저 여자가 틀림없어.
정말 제가 그랬다면 왜 연락을 했겠어요? 안 그래요?
맞습니다. 이분이 빨리 연락을 해주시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지금 저 여잔 연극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. 정말이야. 정말이야, 여보. 날 믿어줘.
알았어, 알았어. 당신 말이 다 맞아. 저 그러니까 잘 진정해. 어?
당장 나가! 나가면 소리치겠어!
네 남편 정말 괜찮은 남자야. 안 그래? 남편을 잃은 기분이 어떤 건지 너도 꼭 느끼게 해주겠어.
많이 늦으셨네요.
아, 예, 오늘 식이 있어서요. 아직 안 가셨네요.
네, 아직 짐 정리할 게 남아서요. 어, 많이 취하셨나 봐요.
저, 괜찮습니다. 왜 이러세요? 여보!
다, 당신! 어떻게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!
여, 여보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남편을 뺏긴 기분이 어때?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왜? 남편과 딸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애원을 했는데 왜 기억이 안 나냐고! 그럼 그때 그 여자가 이제야 기억이 나는 모양이야. 그날 일은 정말 미안했어. 하지만 먼저는 환자를 봐야 하는 게 당연하잖아. 그때 응급처치만 제대로 해줬어도 내 남편이랑 딸은 죽지 않았어. 너 때문이야. 너 때문이라고. 너 때문에 죽었어! 나도 어쩔 수 없었어. 다들 위급한 환자들에서 어쩔 수가 없었다고. 사람을 죽여놓고 어쩔 수가 없었다고? 미안해. 나도, 나도 그렇게 될 줄은 몰랐어. 난 아직도 윤주의 목소리가 내 귓가에 들려. 그래, 윤주야. 엄마 여기 있어. 그래, 윤주야. 윤주야, 엄마. 너 같은 건 이 세상에서 없어져야 해. 살려줘. 살려줘, 제발.
두 분 참 견디기 힘든 일을 겪으신 셈인데요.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피해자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한 여자의 그릇된 복수심 때문에 생긴 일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그 여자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. 저한테 접근한 것도요, 의도적이었던 거고요.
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? 전 이 남자를 절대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. 이혼하겠어요.
그 이유가 남편의 외도 때문입니까? 아니면은 자기 기대에 못 미치는 남편의 무능력 때문입니까?
둘 다입니다. 전 정말 배신당한 기분이라고요. 능력이 없긴 해도 사람 하나 진실하다고 믿었었는데.
내가 다 잘못했으니까 우리 제발 이혼만 하지 말자. 어?
왜? 쥐꼬리만한 시간 강사 봉급으로는 살기가 힘든 모양이지? 걱정 마. 내가 위자료 넉넉히 줄 테니까.
아무리 부인께서 경제력이 있다고 해도 그런 식으로 남편을 무시하는 말씀은 삼가하셔야죠. 이건 엄연한 인신공격입니다.
강미옥 씨는 어떻게 됐어요?
정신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하더군요.
두 분의 경우 각자 자신들의 실수를 깊이 되돌아보는 자기 성찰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사 주 후에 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